품사란 공통된 성질을 가진 단어끼리 여러 종류로 묶어놓은 것을 말하고, 또 시제란 시간이나 사건이나 시간이 사물의 이름을 가리키는 말이고, 대명사란 명사를 대신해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동사란 주어가 행동하는 동작이나 상태를 말하고, 형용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부사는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단어입니다. 또 전치사는 명사 두 종류에는 가산명사, 불가산명사가 있습니다.
명사의 놓여서
가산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이고 불가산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동사의 세 종류는 비동사, 조동사, 그리고 일반 동사가 있습니다. 비동사는 am, are, is, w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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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그리고 뜻은 이다, 있다입니다.
먼저
문장의 구성 요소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등이 있습니다. 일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어로 쓰이는 품사는 명사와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삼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적어로 쓰이는 품사는 명사와 대명사입니다. 그리고 사형식 문장입니다. 사형식 문장은 동사, 형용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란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동사이고, 타동사는 반대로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입니다.
자동사로
완전 자동사란 목적어와 보어 둘 다 필요 없는 일형식 동사가 완전 자동사입니다.
목적어는 필요하지
하지만 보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삼형식 문장의 동사가 삼사형식 문장의 동사가 바로 완전 타동사입니다.
네. 시제란
시제란 어떤 사건이나 사실이 일어난 시간의 범위를 시제라고 합니다. 시제에는 12시제가 있는데 현재, 과거, 미래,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완료 진행이 있습니다. 어떤 동작이나 상태, 습관, 일반적인 사실이나 진리, 속담과 격언 등을 나타냅니다. 과거 시제는 과거에 일어난 사실이나 역사적 사실 등을 나타내고 미래 시제는 미래에 일어날 일, 저희는 ITC를 작년 6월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다가 있습니다. 과거 진행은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뭐뭐 했었다의 뜻으로 어떤 사건이나 사실이 먼 과거에 시작하여 가까운 과거에 끝나는 것을 말합니다.
네.
미래 진행은 현재, 과거, 미래부터 미래까지 뭐뭐 하는 중일 것이다의 뜻입니다.
미래 완료.
문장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장의 구성 요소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입니다. 어떤 상태나 동작을 나타내는 단어이고 우리말로 하다, 이다입니다. 목적어는 어떤 행위의 대상을 나타내는 말이고 우리말 을를에게가 있습니다. 먼저 평서문은 긍정문과 부정문이 있습니다. 긍정문은 뭐뭇은 뭐뭐이다의 뜻으로 긍정의 문장을 나타내고 부정문은 뭐뭇은 뭐뭐가 아니다의 뜻으로 부정의 문장을 나타냅니다.
Yes, no 의문문, 부정 의문문, 의문사 의문문, 선택 의문문, 부가 의문문. 명령문은 명령이나 지시, 충고, 경고 등을 합니다. 명령문은 긍정 명령문과 부정 명령문이 있습니다. 청유문에는 긍정 청유문과 부정 청유문이 있습니다. 긍정 청유문은 let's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뭐뭐 하자라. 감탄문에는 how 감탄문과 what 감탄문이 있습니다. How 감탄문은 how 플러스 형용사 또는 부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느낌표입니다.
삼자입니다.
네, 단수 복수는요?
단수 복수는 단수는 하나일 때 단수라고 하고 복수는 둘 이상일 때 복수라고
좋아요. 명사란 뭐죠?
명사란 사물이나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대명사는요? 대명사를 결정하는 요인이 뭐예요?
목적어가 필요.
목적어가 필요 있는지,
맞습니다. 그럼 완전 불완전을 구분하는 것은 뭐죠? 뭐가 있느냐 없느냐죠?
보어가 있느냐 없느냐.
보어죠. 그것을 설명해 주세요. 자동사, 타동사, 불완전, 아니 완전 불완전에 대해서요.
완전 자동사는 보어와 목적어와 보어를 모두 필요로 하지 않고 감탄문은 공개수업 끝나고 먹을 피자는 정말 맛있겠구나.
감탄문으로는요? Yes, no 의문문으로.
너 이따 피자 먹을 거니?
그리고 부정 의문문요? 부정어가 들어가야 되죠. 여기 만드세요. 부정 의문문.
이따 피자 안 먹을 거지?
오케이. 의문사 의문문으로 단어, 구, 절, 문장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단어는 뜻을 가진 문장의 제일 가장 작은 단위이고 구는 두 단어 이상이 모이는데 문장이 되지 않지만 절은 두 단어 이상이 모여 문장이 됩니다. 그리고 문장은 주어, 동사 플러스 동사 이루어져 있고 종류는 청유문, 감탄문, 명령문, 의문문, 명령문이 있습니다.
세 종류가 있는데 그 세 가지 종류를 구분해서 말해 주세요.
비동사는 조동사, 일반 동사가 있습니다. 비동사는 be, am, are, is, was, were이고 이다, 있다의 뜻이고 조동사는 본동사의 뜻을 보조해주고 will, do, can 등이 있습니다. 일반 동사는 조동사와 비동사를 제외한 모든 동사를 말합니다.
저 진짜 저 진짜.
오케이. 자, 명사의 can.
조동사,
본동사,
하나.
단수,
나는 뭐뭐 하는 중이었다.
현재 진행,
땡.
과거 진행,
과거 진행, 과거 진행이에요.
현재 과거 진행,
을를.
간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자동사, 타동사 구별하는 것은?
목적어.
목적어인 필요입니다.
오케이, 목적어. 나는 배고프다. 그렇지?
I'm hungry, right?
부가의문문,
부가 의문문. 네.
네?
동사, 형용사, 삐리리 문장 전체.
<laughs> 부사야.
부사, 다른 부사,
다, 어?
부사.
다른 간접 목적어. 다음은 마지막 문제예요. 더.
관사.
관사. 관사.